어?
제기랄 아무짝에도 쓸.
방구 싫어?
형님 그거군요.
응?
마피아군요.
응. 너 흉내 내기니?
저는 흉내쟁이에요.
어.
네, 도와드리겠습니다.
그럴 것 같더라. <laughs> 감사, 감사. Hi.
Fuck you.
응. 안녕하세요. 모두 주 뭐야?
아니 이거
우와.
고릴라 죽었네.
K215 보라색깔 시체 있었는데 갈색이 안개 꺼지는 순간에 시체 먹는 걸 봤어요. 저거 다 알죠?
먹었니?
구라치지 마세요.
일단은 드시는 거
저걸
아니요?
봤다면은.
먹었니?
아니 진짜라니까 석경 못 봤어요? 아니 이거 진지하게 하는 소리인데?
아니, 지랄 니은.
아니 저거 진짜라니까. 갈색이 먹고 왔잖아 형 진짜로.
나 못 봤는데?
아니라고.
아니 그럼 상황을 증명할게.
이걸 먹었어?
아니,
그 돈 받는 여자 있잖아요. 오른쪽 골목에. 석기 형이 나랑 그쪽 근처에서 만나서 위로 올라갈 때쯤에 안경 꼈단 말이야.
어.
근데 거기도 갈색 있었는데 갈색 시체 먹고 도망갔다니까 형. 진짜로. 보라색 시체 먹었다니까.
뭔 소리야.
진짜요.
어디쯤,
형이
아니
시체는 어디 있었는데?
먹었잖아.
하필 나 쟤네 싸우는 게 선동 제일 잘하는 두 명이어가지고.
시체가 아니 근데 이게 시체가 어디 있었냐면 그 여자 있잖아. 우리 여자 있잖아. 그 쥐구명 앞에 그 돈 받거나 뇌물 받거나 하는 여자 있잖아. 그 여자 앞에 보라 색깔 시체 있었거든. 임무하다 죽은 것 같은데 갈색이 먹는 걸 봤다고. 아니 아까 코코스비님 말을 믿어주면서 내 말을 왜 안 믿어줘?
아니, 뭐, 아니, 안 먹었다니까?
내가 진짜 봤다니까. 내가 괜히 울렸겠어 이걸?
아니, 무슨.
근데 안산시 계속 빽 하고 가긴 했어요.
아니, 그거는, <laughs> 씨발.
그래 이거 달아야 돼.
아니, 그거는, 아니, 그건 아니잖아요.
그니까 좀 무섭긴 했어. 잘 가라.
그건 아니잖아요. 이건 아니잖아.
달아야 돼.
이걸 감성 추리를?
야, 반성해라.
어, 잘 가.
이건 아니잖아.
잘 가. 아 이게 진실을 말해주시죠.
그 와중에 자기는 건너뛰기 누른 거 봐.
아니, 근데 왜 먼저 안 올리셨어요?
뒤진 김에 진실을 말해주시죠, 벌처님.
이거 먼저 종 올리셨으면은 안사님이 사시는 건데.
그러게.
벌처님, 진실을 말하시죠. 어디 가요? 말하고 가.
오 뭐야? 아, 깜짝이야, 깜짝이야, 깜짝이야.
따라따 따라 따라라 따라라 따라 따딴
어 뭐야, 뭐야, 뭐 깨지는 소리 나. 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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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
따.
다 어디 갔어? 수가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뭐임?
일단,
여기서. 예.
판다님이랑 나는 확실하게 아님. 둘이서 뻘짓하고 댕겼음.
아, 그래?
그, 자이로 씨 밑에서 올라오지 않았어요?
저요? 아닌데요. 저 오른쪽에서 올라왔는데요.
둘 중 한 명인데? 자이로 아니면 리셋인데?
아니, 저 오른쪽에서 왔어요.
리세님이 근데 지금까지 살아있는 것도 조금 이상하긴 해요.
오른쪽에서 왔다고? 어디?
나 거의 종 울리는 거에서 입 하나 깨고 왔어.
어디?
아닌데, 자이로 씨 왼쪽에서
그거를 시체를 둘이서 같이 발견한 거 맞아요, 근데?
세 명이서 같이 발견했어요.
아니, 그니까, 근데, 아니, 근데 석기 형, 나 근데 솔직히 좀 의심이 드는 게 둘이 진짜 끝까지 같이 다녔어?
세 명이서?
왜냐하면 내가 이거 당해본 적이 한두 번이 아니야.
어,
석기 형이
자이로
처음부터 끝까지 같이 있었어.
저번에도,
씨,
처음부터 끝까지 같이 있었어.
나
갈까요?
나 개소름 돋았어, 진짜로.
아, 그래요?
그러니까 붙어있던 것도 확실하고 애초에 왼쪽으로 간 적이 없어. 판다님이랑 나랑.
<laughs> 자이로 씨, 갈까요?
그래요?
어, 진짜로.
이걸?
내 직업을 말해줄까, 그러면?
뭔데?
뭐, 너 뭔데?
석기 형은 직업 뭐예요? 혹시 궁금해서 그러는데.
너부터 말해.
암살자 같아서.
<laughs>
너 겹칠까봐 늦게 말하려는 거잖아.
자이로부터 말해.
빨리 말해.
아, 나는 지금 장담할 수 있어. 투표하지 마라. 나는 지금 게임을 끝낼 수도 있다.
그니까 지금 뭐냐고, 새끼야. <laughs> 뭔 소리 하는 거야.
아, 왜냐? 아니, 지금 세 명 중에 한 명 찔렸어. 내가 이 말하는 순간 찔린 사람 있어.
아, 빨리, 빨리 말 안 하면 너 단다.
어, 왜냐면 나는 나의 직업을 이용해가지고 마피아가 누군지 알아.
아니 너는 근데 서로 지금 의심, 그러니까 지금 아 이거
응? 그래요? 어때? 아, 이거 고민되네.
아, 그러면은,
한 명 지금 똥줄 탄다. 내가 지금 한 명한테.
이거, 잠깐만, 야, 잠깐만, 이거 종 치는 거 어디 있어?
아, 벌처랑.
종? 몰라? 어디냐?
아, 혁경 직업 뭐냐니까요.
끝나자마자 바로 종, 아, 너부터 말하라고.
혁경 직업 뭐냐니까요.
야 근데 이거 미션 몇 개 남았는데?
너 겹칠까봐 나보고 먼저 말하라는 거잖아.
야 이거 미션 우리 거의 다 끝내지 않았어?
아, 그럼
저 밸브 있어요.
미션은 깨면서 끝내면 되는 거 아니에요?
좆됐음.
이거?
아, 저 밸브
그냥 미션
근데 일단
있어서 좆됐음.
승리해도 될 것 같은데?
자이로 달까요? 왠지 미션이 벌처 같은데? 중립?
근데 내가 말했잖아. 갈색이 시체 먹는 거 봤다고. 벌처는 갈색이야. 아니면 마피아는 죽었고 지금 팔콘이 살아있거나 둘 중 하나니까.
아, 그러면은,
이거
아, 그럼
신중했을 수도.
아니면은 지금 죽은 사람이 그거 아니야?
자투 갈까요, 저희? 자투 갈까요?
캔, 아 아니구나.
자투 갈까요? 자투 갈까요? 자투 갈까요?
자추? 자추?
네, 네.
자주.
자초 갑시다.
자추 갑시다.
그래, 자초 갑시다.
네, 자투 갑시다.
왜 자추 가자.
<laughs> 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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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걸 뭐, 너 왜 찍은 거야? 누가 찍었어?
어?
누가 찍었어?
어, 뭐예요?
어, 아니요?
암살자, 뭐 죽이는 사람이에요? 리센이 뭐예요, 직업이?
저요? 이거 말하면 되나?
네, 네.
도도새인데?
어? 아, 자이로네요.
아...
잠깐만, 저희 종을 리러 갈까요? 종.
종 이거 사보타지 중에 올릴 수 있어요?
아, 맞네.
아,
야, 훌륭한,
아유, 아유,
여기 오신다고.
저 10년 저거.
아유, 바보. 아유, 바보. 정갈통 진짜 레전드긴 하네.
중대장이면 말을 해, 이 새끼야!
야, 그니까, 야, 재호랑 나랑 처음에 깐부 맺었어.
와,
아,
저 거지 같아서 자러
제가,
아, 아, 저
갈게요. 수고하셨습니다.
<laughs>
네.
가겠습니다. 아.
저도 그만할게요.
깐부 좋았다.
예.
깐부 좋았다.
이게 뭐야?
예, 제가 이겨드렸습니다, 형님.
어, 니 덕분에 이겼다, 진짜. <laughs>
예, 제가 이겨드렸습니다.
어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이겨드린 게 아니고 제가 도와드렸습니다.
어.
어감이 잘못됐네. 모든 거는 다 리셋 형이 잘한 거 아니겠어요?
일단 난 목만 다 따고 다녔지, 난.
<laughs> 그래요. 예, 마지막에 의심받을 수도 있는 상황에서 제가 도와드렸습니다. 무슨 말인지 아시죠?
오케이, 오케이.
약간.